딸랑딸랑딸랑딸랑딸랑 딸랑 여러분 안녕하세요, 방울입니다. 오늘은 바로 이삿날입니다. 예! 여러분 여기 보시다시피 이렇게 흰 벽이 너무너무 깨끗하지 않습니까? 역시 새 사무실이라서 너무 깨끗하고 쾌적합니다. 둘러보십시오 여러분. 이 깨끗한 벽 좀 보세요. 저쪽으로 한번 보시겠어요? 예, 지금 이런 <laughs> 상황입니다. 이제 정리를 해야 하는데요. 일단 이 장갑은 제가 열심히 일을 하기 위해서 낀 건 아니고 지금 손이 시려가지고 일단 꼈습니다. 아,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면요, 주말이 곧 다가오거든요. 그 주말에는 이제 옷장사를 해볼까 해요. 여기 이렇게 다 디벼가지고 이 안에서 마음에 드는 거 딱 찾으면 어, 저 이거요. 그러면 이제 하나씩 팔고. 그래서 이거 피디님 어때요?
얼마인가요?
오만 원 딱 해주는 거예요. 싼 거야. 오만 원. 방송 나온 거. 자, 그리고 우리 딸랑이들에게 꼭 소개해드리고 싶은 공간이 있는데요. 바로 이곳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따라다라따. 와! 바로 앞으로 저희 교실로 쓰일 장소인데요. 여러분, 드디어 딸랑예술학교에도 이 문이 생겼습니다. 그래가지고 여기 옆에서 어? 얘들이 뭐 얘기하는 거지? 이렇게 여기서 이제 들러볼 수 있습니다. 사실 우리 커튼이었잖아요. 안에서 하는 얘기 다 들리거든요. 그래서 맨날 어? 안에서 애들이 뭐라고 하는 거지? 이렇게 찍을 때마다 조금 민망했는데 이제 이거는 진짜로 안 들려요. 아마
그러면 제가 하는 말 한번 맞춰보세요.
네.
방울이 난쟁이.
피디님. 그리고 이 공간은요, 복도입니다. 복도. 진짜 학교 복도처럼 창문도 있고요. 제가 짧아서 그런 게 아니고 굉장히 넓어요. 춤춰주세요. 여러분, 이 공간들이 앞으로 어떻게 바뀌어 나갈지 기대해주세요. 결국 일을 안 하고 있다고 한다. 자, 여러분 이렇게 옷걸이에 옷들을 이렇게 걸어봤습니다. 아, 이렇게 긴 옷들이 걸릴 수 있어서 일단 너무 좋은데요. 찾다 보니까요 이런 게 나오는 거예요. 저는 이런 거를 갖다 놓은 적도 없거든요. 제가 봤을 때 이거는 찰랑이에요. 백 퍼센트 찰랑이고 제가 이거 진짜 다 뜯어놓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정리가 어느 정도 된 것 같은데요. 그래서 이쪽을 보시면 저것만 하면 돼요. 긍정적 마인드! 금방 할 수 있어요. 피디님이. 그쵸? 오! 오! 의리남!
뭘 촬영을 해?
이 아저씨 도와주시러 왔습니다. 낚시터에서 바로 오셨나요?
어...
저번 오자마자 지금 화장실부터 가가지고 지금 화장실만 지금 몇 번을 왔다 갔다.
처음 갔다 처음. 아, 원래 이사할 때는 영역 표시부터 해주는 게 이 동물의 습성이거든요. 그럼 낚시똥 리뷰하러 가겠습니다.
네.
저 오줌 쌌어요?
으아!
나 진짜 왜 코만 마시고 있어?
뭐 이런 데 오면 먼지 때문에
밖에 추워서 지나가는 길에 히터기 바람 쐬려고 들어왔지. 내가 히터기 해줄까?
어? 우리 조명에서 하수 냄새 나지 않아? 하수 공사하나?
어? 여기 볼빵빵이가 왔습니다. 볼빵빵이에요. 오늘의 옷장.
너도해.
오늘의 착장. 자, 볼빵빵이. 볼이 빵빵한 것을 가리기 위해서 대형 좀 그 옆으로 볼살이 튀어나온 게 바로 귀여움의 포인트죠.
아닙니다.
저는 귀로 보이겠지만 사실은 저기까지 보입니다.
아, 사람들이 오해하더라.
저희가 이번에 준비한 야심작! 저희가 이제 크로마키 전동으로 설치했습니다. 여러분 리액션! 약해요! 전원을 켜줍니다.
멈춰야 돼, 멈춰야 돼.
멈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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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멈춰!
자, 여기서 우리 다 같이 이렇게 이렇게 뛰고 있으면은 피디님이 우리 초원에서 뛰는 걸로 편집을. 여러분 여러분 정신없지 않죠? 다 같이 수영 수영! 먹보 박스에게 소개해줄 공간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데리고 왔습니다.
여기가 어떤 공간이죠?
바로 부엌입니다!
와! 와! 헐, 대박! 야, 우리 집 주방 이랬으면 좋겠다, 진짜. 아, 물도 잘 나와요. 네. 어.
여러분, 주방은 수납 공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렇게 수납 공간이 많으면 많을수록
굉장히 좋아요. 뭐 여기는 네, 라면, 이렇게 뭐 이렇게 밥.
네, 수납 공간 많으면
누가 밥을 저기 다 채워서 넣었습니까?
어, 어 다들 그렇게 살지 않아요?
어머나.
소라야 텔레비전 오늘 촬영 없나요?
아, 오늘 없어요. 아, 편집해야 되는데 몸살 나서 편집도 못했어요.
아. 아이고 왜? 쉬지 그러면.
네, 아, 오늘은 괜찮은데.
쉬지. 이렇게 의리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럼요, 그렇습니다.
밥 먹으러 왔대요.
밥 먹으러 왔대요.
왔다며.
놀아요.
박수! 고생하셨습니다. 이삿날에는 짜장면이죠.
그럼요, 그럼요. 그거는 금방 하잖아, 그지?
어, 얼굴 어, 많이 안 어둡네.
이제 화사하게 나오지?
아, 나를 봐야지, 나를. 내가 제일 어둡게 나오는데.
오빠는 어두워. 딸랑이들! 저번에 제가 사무실 정리하는 거를 보여드렸는데요. 이제 사무실이 완성됐습니다! 그래가지고 우리 딸랑이들한테 최초로 사무실을 공개하기 위해서 여기 나와 있습니다. 자, 한번 들어보세요. 자동문. 그렇죠?
짜잔! 자, 여기는 옷을 거는 곳이고요. 이쪽에는 신발을 넣는 곳입니다. 여기 신발들 중에 가장 작은 사이즈가 보이신다면 그게 바로 제 신발입니다. 자, 그리고 이쪽으로 이쪽으로 휘리릭 뽕 짠! 저희가 이제 의상들을 쭉 걸어놨는데요. 저번에 마치 이제 옷 파는 사람처럼 옷을 다 널어놓고 꺼내놨었잖아요. 그게 이렇게 딱 깔끔하게 정리가 됐습니다. 의상들이 쭉 있습니다. 자, 이쪽은 예전 사무실이랑 똑같기 때문에 패스! 그래서 여기를 보시면 어 이거 엄청 고급져 보이죠? 근데 이게 사실 스티커예요. 스티커 이렇게 붙여놓은 거라 가지고 대리석은 아니랍니다. 딸랑예술학교 친구들까지 다 하면 인원이 많다 보니까 다 이렇게 앉을 수 있도록, 예전에는 교실 의자 고역고 끌어가지고 와가지고 앉았거든요. 그 불편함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이렇게 의자를 딱 깔았습니다. 그리고 이쪽! 또 하나의 자랑, 커튼실입니다. 커튼실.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해가지고 오? 이렇게 딱 할 수 있고요. 색깔별로 이렇게 있는데요. 이 이유가요, 병원이나 이럴 때 여기 딱 이렇게 있고, 예쁜 제 얼굴 찍을 때 이쪽에 있고, 그다음에 여기 어두운 거 낚시 이런 애들 이제 여기서 이제 찍고요. 빵빵이 속도 색깔이죠. 예, 이거 햄버거 색깔. 속도가 좋아하겠죠. 그래서 이렇게 많이 깔아놨어요. 기대해주세요. 자, 그리고 이쪽! 딸랑이들! 아, 저번에도 제가 또 자랑을 했지만서도 이제 이렇게 칠판도 생겼고요, 새롭게. 그다음에 여기 교실에 책상이랑 그대로 다 갖고 왔어요. 우리 딸랑이들이 저번 딸랑예술학교와 다르다고 느끼지 않도록. 자, 커튼! 그 다음에 사물함 이렇게 그대로 끙끙끙 들고 와서 갖다 놨습니다. 그리고 이쪽 교실은 이건 그냥 뭔가 여기가 심심해가지고요, 이렇게 놨거든요. 여기 어떤 사진이 들어가면 좋을까요? 우리 딸랑이들의 의견을 한번 넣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쁜 인형들이 있죠. 그리고 이쪽에는 청소도구함. 뭐 별거 없어요. 이렇게 사무실 소개를 딸랑이들에게 해드렸는데요. 장소를 제가 꾸미면서 우리 딸랑이들에게 너무너무 고마운 마음이 들더라고요. 정확히 거의 일 년 전쯤에 제가 사무실을 이사하고 일 년 후에 이렇게 사무실도 더 넓힐 수 있었고 더 좋은 환경에서 촬영할 수 있게 됐어요. 그게 모두 딸랑이들 덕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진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만큼 이 공간을 정말 딸랑이들을 위해서 사용하고 딸랑이들에게 좋은 컨텐츠를 위해서 사용하는 방울이가 되겠습니다. 항상 방울이tv 사랑해주고 많이 많이 봐주세요. 감사해요. 딸랑딸랑딸랑딸랑. 아, 그러면 여기 사무실에서 못 막았나요? 지금 피디실이 따로 있거든요. 가가지고 약간 부엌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음. 어머나. 아, 예, 여기 이제 피디님들 하고 계신데 우리 <laughs> 왜 자꾸 등을 돌리죠? 딸랑이들에게 한 말씀. 피디님들.
어, 저거, 저거 혹시 저게 뭔가요?
어?
이 시선이 아, 항상 지켜보고 있는.
저번 이사 때는 사실 편집됐거든요. 말인데 딸랑이들 고맙, 고맙습니다.
네, 이 영상은 우리 막내 피디님이 편집해 주실 거기 때문에 또 편집될 수 있어요. 자, 그리고 우리 막내 피디님, 아, 우리 유명인 성찬 피디님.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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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성찬 피디님, 딸랑이들에게 한 말씀.
딸랑이들 지금까지 이렇게 내 채널 사랑해줘서 고맙고
그럼 끝나는 느낌이잖아요?
우리 문 닫아요?
앞으로도 계속 이렇게 봐줬으면 좋겠습니다.
아! 말 너무 잘해.
박수 주세요.
앞으로 재밌게 촬영해서 또 딸랑이들에게 재밌는 영상 보여드리는 방울이가 되겠습니다. 재밌게 편집해주실 거죠?
네.
예! 안녕! <laughs> 딸랑이들 항상 띠리루.